아니 또 딱이야? 뭐 동의합니다. 일단 요그사로님 돌려봅시다. 똑딱이에 되나? 하하. 아니 뭐 똑딱이 되나도 괜찮긴 한데 뭐시기냐. 어. 양호한가? 어 뭐 양호하면 좋은 거지. 아 왜냐면 사실 오닉시아 그게 있다고 들었거든. 그 오닉시아만 할 수 있는 딱정벌레 무한루프가 있다고.
네 일생일대 공연을 관람해.
그런 얘기를 들었어. 뭔지는 알지. <laughs> 이건 존나 유명한 얘기라. 어. 그게 아마 오닉만 가능했을 거야.
아, 오타를 찾았어요. 잉크 정령 데려올게요.
여기는 어 해적 악마 한 장도 없는 거 실화냐.
이렇게 영웅은 악당을 물리쳤습니다.
아 후크타스크 또 야랄 시작했네. 씨. 어. 그냥 일 탄에 길고양이 잡아서 그걸로 또 길고양이가 나왔다 밖에 없어 저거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지금 일일 두 개에 뭔가 하나인데.
내가 바로 고통의 악기다.
환장하겠네.
아니 애초에 저 새끼 사기였던 게 멀록 바다 사냥꾼이랑 길고양이 둘 다 있을 때 시절이었는데 그때로 스펙을 돌려놓고
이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을지도 모르겠네요.
제발 얼룩 고양이만 나오지 말아다오. 아싸 개꿀. 저건 못 참지.
하수인은 고맙다는 인사를 받고 영원히 친구로 지냈습니다. 독서는 마음의 양식이죠.
그냥 렙업 쳐야 되나? 아니 그냥 렙업을 칠 생각을 들게 만드는 지랄이었어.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다음 턴 주면 나름 괜찮게 했는데. 음, 뭐야 이건. 이겼네?
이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을지도 모르겠네요.
무난한 송장관리 나오긴 했네.
송장관리인의 강골까지. 파랑인스 따끔하지.
이 하수인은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딱 적당했어요. 이 하수인은 앞으로 대단한 업적을 이루게 됩니다.
삼렙 상점에 이거 집는 건 좀 아니다. 이것도 뭐 삼성이니까 나쁘지 않, 않네.
부대는 지도자를 믿었고 그로 인해 부대는 힘을 얻었습니다.
아, 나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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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겼나? 비겼네.
이겼어. 응.
괜찮아. 체력만 아끼면 그만이야.
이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을지도 모르겠네.
잠깐만.
아이,
일단 필드에 저 도굴꾼이 떠서 저기 주면 되는데 고를 게 애매하네.
난 그냥 반사판도 말고 뭐
여기는 뭐야? 반사 펜던트? 음... 모르겠네. 일단은 나도 고민해야겠다. 나 공장 해야 되나? 공장이냐
공장 아니면
술잔. 술잔도 나쁘지 않고. 술잔 하고서는 일단은 그 도굴꾼 드릴게.
아하, 이거를
뭐 선언,
지금 사발 봐야 되나?
아 그건 뭐 자유. 팬더처니까 뭐 오발 봐도 되고.
음, 뭐지 이건?
어둠충꾼 고르고 악마 덱 가야 되나 여기는?
어둠 중권. 음,
그 와중에 나는 또 아, 또 해적이야? 또, 또 해적이야?
무슨 점 존나 짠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게 짠 건가? 이거를 쬐다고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음,
펜던트 고를 거니까 뭐 오발 보는 게 말이 되긴 하지.
응. 생각보다 잘 싸우네.
이거 왜 이렇게 잘 싸우냐 근데.
어, 저것도 안 주고. 어. 물론, 물론 아픈 건 아픈 거다. <laughs>
부대는 영웅을 바라보며 영감을 얻으려 했습니다.
아이씨, 너만 안 들어오면.
그러면은 강골 황금 드릴까?
뭐 그래도 좋고.
잠깐만, 이거 전달됐나 지금? 아, 됐구나.
공포소병은 내가 써야겠네. 아씨.
아, 아, 공포수험도 써야겠다 저건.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킵도 황금인데.
또 방금 오케이.
예.
타락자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타락자님이 안 나오시네. 뭐야 이건. 씨. 정액일점이 너 쪽으로 넘기는 게 아니 뭐야 이거 언제 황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씨.
저, 음, 정액기자 받아도 되고.
제발 그거밖에 없겠네.
음, 이따가 여기다 써야겠다. 나는 또 해적이야.
박수는 아끼지 않아도 된다.
여기는 언데드야.
생각해보니까 나 다음 판에 정신거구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컸어 저거.
아, 관리인님? 그냥 거기다가 그냥 그거 때려봤는데 그 이름 까먹었어.
어둠 충분히 너무 잘, 잘 컸어.
씨발. 중구님 좀 뒤져보. 아이 그.
이거 도발 안 쓰긴 해가지고 여유 되면은 넘겨야겠다.
응.
일단 저도 사 렙은 가야 돼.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사 렙은 가야지.
어, 타락자님 나왔다.
악한 세력은 물러났습니다. 지금은 말이죠.
아, 사 렙은 가고 얘 그냥 하고.
저기는 왜 이리 어두운 거야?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이쪽에서 필요한 거 없지?
아, 그쵸? 딱히는 없어.
없으면 나 메타조로 그냥 저거나 좀 파밍할게.
오케이 오케이. 아, 그게 맞, 그건 그게 맞지.
현명한 하수인이 자주 비범한 일을 해내기도 한답니다.
음, 그게 제일 좋지.
친구는 예상 못한 곳에서 사귀게 되는 법입니다.
음.
이쪽이 서쪽 맞겠지?
이거 다음 턴에 드릴까?
얘가 있을지 모르겠네.
창조술사 써야 되는 게 이것 때문에
음. 그렇긴 하지. 음.
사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거 있, 있은
자리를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나는 지도자를 믿었고 그로 인해 부대는
다음에서야 그거 넣어도 되긴 함.
음.
드라카리를 그때서야 넣어도 되긴 해.
힘을
음.
그 와중에 타락자가 <laughs> 왜 네 개나 있어.
이렇게 좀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가 아니라 상급장신구 효과로.
상자 빼도 되겠다 이제 슬슬. 한데 맞는 구간인 것 같긴 해서.
근데 맞는 그건 맞지.
나는 불안이 있으니 황불을 쓰겠어.
내가 열심히 해,
황금망치로.
열심히 해야지 뭐.
황금망치, 황금망치 되게 사용처가 아주 좋아져, 좋아졌어.
음.
옛날 옛적 이야기지요.
일단은 그러면은 아 일단 이거부터 봐야 되는구나.
음.
음, 애매하네. 우리 육 렙 볼 필요 없나? 육 렙 기물을 볼 필요가 없겠지 딱히? 그냥 휴대용 공장 해야겠다. 공장 마나리. 어, 저는 황금불안 마나리 정령 돌리고 있을게요.
이 하수인을 고용한 건 온 나라에 알려졌습니다.
음.
버프가 들어갑니다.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이 하수인은 앞으로 대단한 업적을 이루게 됩니다. 하수인은 고맙다는 인사를 받고 영원히 친구로 지냈습니다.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지금은 어쩔 수 없다.
아직 나는 강해지려면 시간이 필요하네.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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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타조 쳐내야겠네. 씨. 메타조를 쳐내야
그렇지. 사실 그냥 창조숙사 둘 올리고 끝내도 될 듯?
음.
지금 근데 문제는 제가 좀 아직 약해.
박수는 아끼지 않아.
제가 좀 약해서.
돈. 아, 이게 지랄 났네. 씨.
아니야, 나 지금 마나리 정령이니까 충분히 할만하다고 보는데. 나 마나리 정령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딱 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뭐 아직 깍치기 그렇게 많이 크진 않았네.
음.
여긴 또 왜 황부야?
저것만 잡고 죽어주신다면.
오. 뭐 그래도 미치긴 한데 방패 빨리 찾아야겠다.
음.
아직 골드 불리기를 해야 돼가지고.
음.
옛날 옛적 이야기지요. 이 하수인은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딱 적당했어요. 하수인은 큰 일을 해내기 위해 뭉쳤답니다.
어둠 춤꾼 황금.
음.
비록 몸집은 작더라도 용기만큼은 크답니다. 새 하수인이 모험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하, 사랑의 매.
아, 나 왜 공격력이 하나도 안 나와. 미쳐버리겠어 지금. 어, 항부인 거 다 좋아.
뭐,
근데 지금 공격력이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지금 도움이 안 되잖아. 지금 악마 원툴이 돼버렸어 사실.
트러스트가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
아, 드러스크 느리긴 한데 저거라도 있는 게 어디야 쟤는. 나는 지금 일부러 업 안 치고 화약급사 찾으려고 이러고 있는데도 안 나오잖아. 아, 나 그냥 사 렙에서 굴리고 있는데 지금 엎칠 여유는 없을 것 같아서. 시체가 생겨가지고 시체를 만나는 거 아니면은.
근데 시체 지금 없지 않나? 아, 뭐야.
그러니까 시체가 생기면은 뭐, 어, 시체가 생겼어.
일단 생기면? 어, 시체가 생겼는데? 근데 우리 쟤랑 싸우냐? 아니잖아. 씨발, 조졌네.
이렇게 영웅은 악당을 물리쳤습니다.
다들 모였군.
친구는 예상 못한 곳에서 사귀게 되는 법입니다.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하수인은 고맙다는 인사를 받고 영원히 친구로 지냈습니다. 새 하수인이 모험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아, 죽어도 안 나오네 씨.
다들 모였군.
내 취향 금리, 내 누나의 골드.
도시는 내 편이라고.
대체 무슨 일이야?
공포소병 황금.
오케이.
이 하수인은 앞으로 대단한 업적을 이루게 됩니다.
두 얼굴에 방울소변등을 써서 저기엔 뭐 다른 게 필요 없을 거고 해서.
음.
잠깐만, 저걸 쓸 필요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그렇게 하수인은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 족같네.
이 하수인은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딱 적당했어요.
이러고 싶진 않았는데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 와중에 또 씨 안개버그 걸렸는데 짜증나네. 안개버그가 걸렸는데. 돈은 지금 저는 거의 무한이긴 해요 이제.
그렇지. 여기는 이제 사기꾼이 너무 많아.
음. 사실 그냥 공격력만 올리면 돼. 공격력이 안 나와서 지금 문제였던 거야 지금. 저러 저 저 저 저 저.
아, 여기 결국 딱 치겠네.
딱치기 이기, 이기겠지 솔직히. 저거 별로 안 컸잖아. 우리 악마가 다 할 거잖아. <laughs> 이제 너무하다시피 이쪽에 몰아주긴 했는데 딱 딱정벌레는 대충 일 대일 교환은 나서 상관없는데.
여기 다음이 문제. 아이.
얘는 뭐야? 저건 좀 너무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정신은 유지했다.
Good. Good이다 good. 어 뭐야 쟤는 왜 시체한테 죽었냐?
뭐야, 씨, 저 새끼 왜 죽었어? 아!
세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나의 원대한 계획 사망.
지금은 말이죠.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열심히 해야겠네.
편지 왔어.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그렇게 하수인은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내 편이라고.
이 하수인을 고용한 건 온 나라에 알려졌습니다.
아이씨 왜 이렇게 렉 걸려. 아이씨. 아 방어도 때문에
진짜 방어 때문에 너무 심해.
하수인은 집으로 돌아가는 모험을 떠났습니다.
시작했어.
친구는 예상 못한 곳에서 사귀게 되는 법입니다. 대찬 금리 내 모자의 골드.
하, 사랑의 멜로디. 하, 사랑의 멜로디.
처음부터 다시.
독성 안 나오냐?
성이 안 나왔어.
예.
음.
내가 먼저 싸우나? 아, 근데 쟤 저쪽은 쉽잖아.
아마도.
저쪽은 크게 문제될 거 없잖아. 솔직히.
음.
뒤에 놈이 문제라. 근데 뒤에 놈은 악마가 이기잖아.
그는 지도자를 믿었고 그 노인의 힘에는 힘을 얻었습니다.
어, 걱정할 게 뭐가 있지 우리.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은 이건 내가 잡잖아.
그 다음이 문제인데.
음, 저 환생 안 터트린 게 그냥 좋은 거 아닌가?
후아리 후아.
그래도 죽일 확률 사십삼 점 이 퍼센트 뭐야? 그 정도인가? 그 정도인 거 같기도 하고.
그런데
죽인 듯?
결론은 너네 각각 몇 성이야? 자기소개해봐. 안 죽었네.
아, 안 죽었네. 아, 저거 살았냐 안 살았냐 차이구나. 음...
내가 먼저 싸우지. 그거 찾아게.
생각해보니까 내가 주문을 넘기는 게 더 셀 것 같아. <laughs> 지금, 지금 깨달았어. 주문을 넘기는 게 더 세.
내 취향은 금지. 새 하수인이 모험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분이 안 나오시네.
친구는 예상 못한 곳에서 사귀게
뭐 찾는 거 있음?
그 환생 없애는 그 친구.
되는 법입니다.
환생? 아, 요거.
아니 그 환생 없애는 거.
아, 환생.
신더레이.
환생을, 아, 도발 없애는 거 아님?
환생이든 도발이든 없애긴 없애자.
아, 그런가?
친구는 예상 못한 곳에서 사귀게 되는 법입니다.
뭘, 뭘 뺏은 거야?
하, 사랑의 멜.
영웅은 싸워서 정점에 올라섰습니다.
뭐야, 그 와중에 저건 또 언제 챙겼어? <laughs> 히드라가 왜 이렇게 컸어?
정답 마나리.
<laughs> 아니, 마나리가 저 정도까지 했다고? 그래? 그 정도까지 키워, 키웠나 나? 아무리 공장으로 몇 번 돌리긴 했는데 그 정도일 줄 몰랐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그거 안 사긴 잘한 듯. 어.
아유 됐어. 나도 필드 있어가지고.
큰일 났어요. 저는 미로의 돈을 보기 위해 뒤지고 말 거예요.
나도 필드가 있어서 싹 정리돼도 상관없다.
아이고야 맙소사 나의 존나 잘 키운 금 신문관이 건조성 혼종한테 싹 밀려버렸잖아.
싹 정리드립니다.
그 와중에 모래그랑 밀려.
안돼, 우리 불안을 잡아주지 마세요. 아, 내 불안. <laughs>
얘. 야 근데 악마 진짜 세긴 하다.
그러니까 잘만 맞추면은 초반에 저거 잘 나왔잖아.
아니 이게 어떻게 넘치기 넘치기랑 순수함 필수함이 되냐?
춘, 어둠 춤꾼. 어둠 춤꾼이 빠르게 나와서 괜찮았어.
어.